안녕하십니까, MDpass의 김태입니다. 제가 이제 요새 학생들이 가장 걱정하고 있는 게 이제 personal statement를 걱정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dental이든 medical school이든 이제 personal statement를 굉장히 걱정을 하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어떻게 글을 시작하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문단은 제가 딱 읽기 시작했는데 아, 이 글이 너무 지루하다, 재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으면은 벌써부터 우리 벌써 색안경을 끼고 이렇게 뭔가 훑어보게 돼요. 이렇게 재미없거든요. 그냥 쓱쓱쓱쓱 지켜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제 구글이나 유튜브 이런 걸 통해서 제가 검색을 좀 해봤는데 잘 쓴 뭐 personal statement를 해가지고 뭐 example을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그냥 괜찮다 싶은 거 몇 가지, 그러니까 한 정확하게만 이제 어떻게 시작하는 게 좋겠다 생각하는 거 하나 정도만 갖고 와서 여러분께 왜 이게 괜찮고 어떻게 여러분이 시작해야 되는지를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글의 처음입니다. 라바시카 라마우카 뭐 라바 뭐 조금 뭔가 도대체 뭐라겠는 말이 하나도 모르겠는 말이죠. 위첸 Sweating dripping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죠. 제가 Brutal Arabian Heat 해가지고 Millions of Prepare for March Lucky Bounty 이렇게 갔었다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첫 번째가 뭔 소린지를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딱 시작하는 이 첫 문장에 여러분이 목숨을 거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위대한 무슨 소설가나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첫 문장을 어떻게 쓰기 검색하기, 뭐 생각하기 위해 뭐 일 년을 뭐 어떻게 뭐 생각을 했다, 고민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처럼 여러분의 personal statement는 이 첫 문장, 첫 문단이 사로잡아야 돼요. 사람의 마인드를. 그래서 더 읽고 싶어지겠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던가 이렇게 해서 첫 번째의 grab attention을 확 해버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뭔가 얘기를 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읽을 때만 해도 그게 첫 문단 얘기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또 이제 제가 이제 가르치는 학생 중에 하나가 되게 실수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제 어떤 이 글을 했는데 아니 자기 친구랑 자기 그 뭐 그 shadowing한 닥터를 그렇게 막 칭송하는 글로 다 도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 닥터 윤이 나한테 이렇게 뭘 해줬고 이렇게 내가 나 거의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어 닥터 윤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하는 거 봐서 이렇게 봤다. 아니 첫 번째 paragraph를 그냥 전부 다 닥터 윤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이거를 갖다가 도배를 해놨더라고요. 자기 얘기를 해야 돼요. 자기 얘기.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이제 닥터 윤이 이렇게 되는 걸 내가 보고 감동을 받아서 내가 이제 사람들을 만나려고 했었을 때는 그렇게 많이 행동을 하려고 했다. 가지고 이런 행동의 차이가 이런 결과를 갖고 왔는데 뭐 닥터 윤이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어 진짜 너 진짜 뭐 너는 소질이 있는 것 같다. 너는 진짜 의사로서의 자질이 충분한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형태로 글을 풀어가야지 닥터 윤이 뭐 이렇게 어떤 환자들을 이렇게 말을 해줬는데 제가 이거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어 닥터 윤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나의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제 personal statement 쓸 때 전부 다 자기 잘난 척 하느라 너무 바쁘거든요.
그러는 것보다도 자기가 못했던 거 하나 정도를 어렴풋이 쓰고 난 다음에 그것을 내가 어떻게 이겨냈는지를 쓰게 되는 것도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가지고 예를 들어 애들한테 했었을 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이 자주 울었었는데, 아, 애들한테는 이렇게 무슨 논리적으로 다가가는 것보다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다. 그래가지고 뭐 내가 이제 애들을 이렇게 꼬시려고 뭐 종이접기 같은 걸 해줘서 줬다. 아니면 자면 캔디 같은 걸 주머니에 넣었다가 선물을 이렇게 줘가지고 애들하고 잘 지냈다. 이렇게 해가지고 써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자기 약점을 이겨낸 그런 얘기가 들어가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action speaks more than loud 이렇게 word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이런 얘기는 하지 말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내가 이제 외과 의사가 되고 싶다라던가 이렇게 말씀하시려면 저는 외과 의사가 되고 싶어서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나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 좀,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무슨 치과 의사가 되고 싶다라고 말을 했었을 때, 아니 도대체 무슨 치과 의사가 되고 싶은 건데? 넌 왜 치과 의사가 되고 싶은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좀 약간 생상, 상세한 꿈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elderly를 뭐 지켜, 지키고 고쳐주는 약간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한다 치면은 너는 그런 일에서 무슨 행동을 했었는데? 예를 들어 너는 뭐 양로원이라던가 이런 데 가본 적은 있어? 막 이런 형태로 얘기에 나오는 걸 살아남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입니다. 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했는지를 써야지, 거길 가가지고 내가 이런 걸 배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vague하고 굉장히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제가 양로원에 가가지고 어른들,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양로원에 있는 노인들 같은 경우는 조금만 더 많은 관심을 더 필요로 하는 걸 원해, 제가 배웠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는 뭐 dentist가 됐었을 때 나중에 사람들한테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겠다. 이런 식으로 썼다가는 absolutely no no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 이제 무슨 어, 내가 알게 된 양로원에서 누굴 만났는데 그 사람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 뭐 아들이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어떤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그 아들, 아들 얘기를 잘 들어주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아들을 하고 뭐 이게 내가 뭐 따로 문자, 문자를 보내가지고 한번 전화 좀 이렇게 주시는 게 어떨까요? 한번 방문해 주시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뭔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인 건 알지만 그냥 한번 그렇게 해봤더니 가지고 아드님이 뭐 어떻게 됐었는데 너무 그걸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했다. 뭐 이런 액션, 뭔가 내가 이걸 이렇게 해서 내가 변화를 가져왔다라고 하는 얘기가 더 자세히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들어가 있었을 때 사람이 어떤 한 가지를 보면 사람의 나머지를 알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상대방이 어 너는 이제 이런 사람이구나 깨닫게 해야지, 내가 내 입으로 아우 나는 정말 왜 그 elderly를 케어하는데 소질이 있고 어, elderly의 마음들을 잘 읽는 뭐 이런 탤런트를 가지고 있, 이딴 소리를 해봤자 백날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vague한 텀을 갖다가 죽여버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자기 어떤 액션을 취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쓰는 걸 굉장히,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엠디패스의 김태희였고요. 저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감사합니다.